배당주 파이프라인 확충 및 성장주 주가 차익을 위한 하나 자산운용 1Q 샤오미밸류체인액티브, 중국의 첨단 기업 샤오미에 집중 투자하는 ETF를 분석하고자 합니다. 본 내용은 개인적인 생각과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며 절대 투자 권유를 하거나 반대를 하는 글이 아니므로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1Q 샤오미밸류체인액티브 ETF는 2025년 9월 2일 상장된 상품으로 샤오미를 중심으로 중국 대표 테크 기업에 투자하며 샤오미를 25% 비중으로 편입하고 나머지 알리바바, 차이나모바일, 선이옵티컬, 센스타임, ACC 테크놀리지 등 75%는 관련 value chain 종목에 투자하는 active 상품입니다. active ETF인 만큼 비교지수 대비 초과 성과를 목표로 하며 총 편입 종목은 20종목입니다. 상장 당시 기준으로 주식수는 80만 주, 시가총액은 약 80억 원대로 시작했으며 총 보수는 연 0.49%로 비교적 높은 편이지만 고성장 테마 특성과 리서치 지수 개발 비용 등을 고려한 수준으로 해석됩니다. 상장일 기준으로 약간은 하락 분위기를 내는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상장 당일 오전에만 거래량이 30만 주를 넘어서며 총 주식수 대비 활발한 초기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전기차 인도량 확대가 주가 흐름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생산 능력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점은 부담으로 작용하겠지만 2026년까지 연 40만 대 생산체제 구축이 완료되면 공급 확대에 따른 성장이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장기적으로 전기차, 대가전, 스마트폰을 중심으로 한 3대 축이 안정적인 성장 모멘텀을 형성하여 장기적인 투자 종목으로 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샤오미의 첫 번째 성장 동력은 전기차 사업입니다. SU7과 YU7 모델의 성공으로 전기차 시장 내 입지를 강화하고 있으며 자체 배터리 플랫폼 모데나와 자율주행 기술 확보를 통해 경쟁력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또한 차량용 반도체 자체 개발을 추진해 수직 계열화에 따른 장기적 우위를 확보하려는 전략도 병행 중입니다. 두 번째 성장 동력은 대가전 확대 및 스마트폰 사업의 안정화입니다. 글로벌 top3 자리를 유지하며 동남아 시장에서는 1위, 유럽 중동에서는 2위를 차지하는 등 해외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했습니다. 프리미엄 모델 중심으로 수익성을 개선하며 전기차와 가전 확장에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포트폴리오는 샤오미를 중심으로 전기차, 대가전, IoT 등 성장 모멘텀을 공유하는 관련 기업들까지 아우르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샤오미 단일 종목에 대한 비중이 크지만 동시에 배터리 부품, 반도체, 스마트 가전 협력사까지 담아 샤오미 생태계 전반의 성장 수혜를 함께 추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과에 의존하지 않고 value chain 전반의 성장성을 분산 투자 방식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 자산운용이 2025년 9월 2일 상장한 1Q 샤오미밸류체인액티브 ETF는 중국의 글로벌 기업 샤오미에 집중 투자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샤오미는 스마트폰 중심의 매출 구조에서 벗어나 전기차와 대가전을 양대축으로 빠르게 전환하며 새로운 성장 사이클을 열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분야에서 단기간에 성과를 보여주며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가전 스마트폰에서의 안정적인 수익과 브랜드 확장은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뒷받침합니다. 현재 샤오미의 순이익은 2025에서 2027년 연평균 45% 고성장이 예상되며 valuation 부담도 점차 완화될 전망입니다. 전기차 글로벌 진출, 대가전 해외 확장, 그리고 AI 로봇 생태계 강화까지 더해진다면 샤오미는 단순한 전자기업을 넘어 글로벌 혁신 기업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투자자에게 샤오미는 단순한 스마트폰 제조사가 아닌 다각화된 성장 포트폴리오를 가진 장기 성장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ETF는 샤오미 외에도 다양한 중국 기업에 투자하고 있기에 중국의 첨단 산업에 집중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샤오미 그리고 중국의 성장력에 관심 있는 투자자라면 투자해 볼 만한 ETF로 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블로그의 글을 요약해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내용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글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